안녕하세요. 하이퍼루비입니다. 벌써 4탄째네요.
안녕하세요. 세번입니다. 저는 왜 갑자기 빼세요?
아이, 죄송합니다.
저 없는 척 하시는 거예요, 갑자기?
점점 귀찮아지네.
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생각하고 스포일하지 마세요. 유튜브 동영상은 최대한 빨리 많이 올리도록 할 거니까요.
맞아요.
저희가요, 지금 동화나라 2, 3, 4탄을 연속으로 찍고 있어서 힘들어요. <laughs> 그리고 2탄부터 한 그 크로스는요, 뺀 이유는요, 너무 힘들어가지고.
맞아요.
<laughs> 힘들고 귀찮네요.
맞아요.
되게 힘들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신 적이 있으시나요? 2, 3, 4탄을 연속으로 하면 얼마나 힘든가요?
아, 짜증나서 흙 부술래요.
그리고 솔직히 여러분, 이 탈출맵 꽤 긴 편이에요.
맞아요. 그러다가 제 2시간 초과하겠어요.
동화나라 탈출맵 되게 꽤 기네요. 어쨌든 저희 최대한 열심히 해서 이 탈출맵을 5탄 이내로, 5탄 이내는 못하겠다. 5탄까지만 하도록 하죠. 6탄은 안 넘길게요. 최대한.
그냥 넘겨라.
6탄 넘어가 버리면 저희 힘들 것 같아요.
야, 그냥 탈출 자체가 그런 거지.
탈출맵이 너무 길어요. <laughs>
그러게 누가 그거 설치하래요.
지금 유튜브 녹화 중입니다. 죄송합니다. 방송사고예요.
방송사고?
방송사고잖아요. 당신이 지금 그러게 누가 그렇게 오래 찍냐 할 것이잖아요.
내가 언제? 죄송합니다. 제가 까불었다.
방송사고였습니다.
집에서 까불던 게 습관이 되어가지고 엄마 아빠 때리고 그러던 게 습관돼가지고.
그만 그렇게 얘기하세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또 방송사고가 났네요.
방송사고.
왜요? 원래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.
맞아요.
방송사고를 하고 사과하세요.
죄송합니다. 요.
<laughs> 방금 웃긴 소리가 난 것 같네요, 여러분.
어우야, 흙 없다. 아, 나 여기서 떨어질 것 같다.
저희가 버그를 사용 안 하고 싶어도 이 탈출맵이 좀 꽤 어려운 편이에요.
맞아요.
저희가 만약에 이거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한 오래 걸렸을 거예요. 한 10탄 정도 걸렸을걸요?
으아!
그렇지 않아요? 10탄 정도 이상 갈 것 같아요, 느낌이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 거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
저희도 탈출맵을 올리면서 최대한 이렇게 버그를 안 쓰도록 노력할게요. 그쵸?
네.
하, 힘들다.
말을 대체 몇 번이나.
이제 빨리 진행하죠. 얼른 끝내고 싶네요.
근데 문제는 새봄님은 왜 아직도 여기 하나 오지도 못하고 있냐.
저 곧 갈 거예요. 기다리세요.
차라리 올 거면은 그냥 흙을 엄청 많이 캐가지고 오든가 해야죠.
제발 그렇게 말하세요. 유튜브 구독자 안 늘어난다고요.
<laughs>
<laughs> 왜 웃으세요?
에잉, 에잉, 나의 마지막 수단.
뭔데요?
쌓고 올라가기. <laughs> 여러분 웃기시지 않나요, 좀?
제가 웃겨요. 그거. <laughs>
자빠지실 정도.
그 정도는 아니거든요.
에이, 그 정도 봐주면서. 엥, 새봄님도 진짜.
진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
너무 정정.
여러분, 저희 정말 열심히 올리는 거예요. 왠지 알아요? 저희 요즘 시험 기간입니다.
네.
시험 공부해야 돼요.
어디가 입구지?
그런데
올라갈 때 해제 장치가 풀면 열려요. 올라오는 길에 있을 텐데 이미 풀었음.
시험 공부해야 되는데 여러분들
아이, 좀.
심심해하실까봐 그러는 겁니다.
저쪽에, 응? 저쪽에 뭐?
저 꽤 많이 왔죠?
니들 정말 끈질기구나. 어떻게 성을 통째로 들어 가져가지?
저 많이 왔어요. 7 난쟁이 왔어요. 벌써. 에피소드 1 끝났어요. 드디어.
축소시키는 장치를 활용해 작게 만들었어요.
저 상자 있는 데 왔습니다, 여러분.
저기에 하객이랑 왕자가 있을 거야. 아무도 없어. 마녀의 비행선으로 가자.
여러분, 저 상자 있는데 지났어요, 방금.
전 지금 여기 올라가자.
많이 오셨네요. 저 지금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새봄님은 탈출의 왕초보시고요.
왕초보 아니거든요?
<laughs> 저는 고수고.
너무하시네요.
3장 클리어. 너희들 내가 언젠가 복수할 것이다. 마녀가 도망가요, 팅커벨. 냅두세요. 일단 먼저 할 일이 있잖아요. 많은 동화를 되찾았어요. 감사해요. 몰려 집에나 데려다주마. 점점점. 흑. 세이버 잭의 콩나무. 에이, 뭐야. 아직도 안 끝났어? 팅커벨, 내가 왔다. 진짜 얼마만이야. 동화를 대부분 다 찾고 잃어버린 부분도 완성했어. 빨리 가서 봉인을 풀자. 피터팬 차원의 몸.
여러분, 제가 이렇게 못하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. 왠지 아세요?
왕초보라서 그래요. <laughs> 봉인? 뭔 봉인?
저 핸드폰 자꾸 돌아가거든요? 이해도 못하면서 너무하시네요.
여긴 네버랜드가 아닌데? 아, 차원의 문도 한 개군. 괴한들이 네버랜드 출입구를 완전히 막았어.
정말 너무하시네요.
새로운 세계. 숨겨진 나라의 모형. 아, 뭐야. 아직도 안 끝났어? 여러분, 왠지 5탄 넘을 것 같은데, 이거. 우리는 네버랜드 가서 원래 세계로 되돌려 놓으면 되는데 길을 못 찾.
그러게요. 아, 정말 너무하시네요. 저 핸드폰 지금 자꾸 돌아가서 지금 못하고 있는데 진행을.
분명 이 근데 뭐가 도움이 될 만한 무언가가. 그나저나 이곳은 도대체 어디죠? 여기는 동화도서관 일부인 별관이 있는 섬이에요. 이곳은 물론 파괴되었죠. 바쁘다 바빠. 웬 토끼가. 새로운 동화가 전개될 수도 있어요. 빨리 따라가 봐요. 웬 동굴? 어잉? 뭔가 으스스해. 전혀 으스.
제 말 듣고 있나요?
듣고 있어요. 오, 피터팬 살아 계셨군요. 네버랜드로 가는 길도 막혔어요. 누구야?
저 핸드폰 자꾸 돌아가서 그런 것 같아요.
일곱 난쟁이들이에요.
이해 좀 해주세요.
곧 있으면 악당 부대도 이곳을 그냥 지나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세계랑 가상의 웬디도 있어.
여러분, 죄송합니다.
나중에 이곳에는 새로운 세계로 향하는 통로가 있습니다. 그곳에는 4개의 동화를 찾아서 그거 저희가 다 맞죠. 아, 그러시구나.
이거 되게
그러면 이곳에 물 주변에 통로가 있을 겁니다. 잘 둘러봐서 찾아보세요. 거두를 빌게요.
여러분, 방금 그 삐삐 자꾸 이 소리는요, 뭐냐면요, 방카톡이에요. 저희 반이 방카톡을 하는데요. 저 학생, 그쵸.
반톡이라고도 하죠. 줄여서.
저 학생이라 했잖아요. 그러니까 반이 있죠. 그래서 반끼리 카톡을 하거든요. 그거예요. 맨날 엄청 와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
네, 그리고 저희는 사실 공부 좀 못해요. 왠지 아세요?
그렇습니다. 꿀팁.
중반이에요.
저는요, 심지어 다 중반입니다. 수학도 중반이고 과학도 중반이고 모두 다 중반입니다.
맞아요. 저도 똑같아요. 공부 못하던 역대급 바보들의 세상이죠.
아니에요. 저희 반에 전교 꼴등 있어요. <laughs>
수학은 제가 꼴등이어도 그래도 사회는 좀 점수가 좀 높아요. 얘는 사회가 거의 30에서 몇 점 사이 정도?
아니거든요. 저 점수 막 공개하지 마세요.
<laughs> 네.
기분이 안 좋아졌어요. 여러분 혹시 기분 안 좋지 않나요? 친구한테 이렇게 심각한 말을. 30에서 몇 점이면 점수 공개하지 마세요. 시험 점수 안 좋은 건 맞지만 그렇게 안 좋게 기분 나쁘게 들리거든요.
점프! 하이퍼 루비. 나는 버릇이 없는. 아, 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잠깐만, 떨어지면 안 되니까. 웃자. 대체 여기 있는 물의 통로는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
아니, 저기 난쟁이들 통로 있다면서 왜 어디 있는 거야 진짜. 안 보여. 어이, 난쟁이들 왜 말을 안 해? 씨.
많이 왔네. 여러분, congratulation 해주세요. 저 진짜 많이 왔어요, 꽤. 그쵸?
야, 대체 어디 있는 속에 통로는. 새봄님은 물속에 통로 알아요?
기억이 안 나요.
야, 맨날 기억이 안 난대.
죄송합니다. 저는 계속 죽어가지고 거기도 못 갈 것 같으니까요. 드디어 여기 왔네. 여러분 축하해주세요. 저 여기 왔어요. 드디어.
그래요.
저 드디어 모래성 왔습니다. 정말 축하해줘야죠.
<laughs>
응? 응.
그리고 새봄님은 참고로 너무 잘 삐져요. 마녀의 동굴 통로 비밀 동굴로 들어가신다고. 가운데를 부수세요.
아, 여기 아니다는.
아, 잠깐만 점프해야겠다. 잘못 떨어져. 만약에 떨어지면 죽. 안 돼, 안 돼, 어우, 죽을 뻔했네. 벌써 10분이 됐네요. 이런 통로가 어디로 이어져? 네버랜드로 향한다고 했었는데 이 길이 맞겠죠? 신기하게 배도 안 고프고 잠도 안 오네.
근데 여러분도 좀 지루하시죠?
아, 그런데 언제 끝나는 거지?
이거
이 네버랜드 가면 모르게 끝나요. 조금만 더 힘내세요. 에?
여러분 지루하시죠?
네.
저희도 지루해요. <laughs> 그쵸?
이 구역에서는 횃불 사용을 금해주세요. 얼음이 녹습니다. 어우, 추워라. 왜 하필 이런 곳에. 여러분, 사실은 저 하이퍼루비는 안 추워요. 왜냐?
오, 이거 뭐야?
얼음, 저는 제 스킨은 얼음소녀라서 안 추워요, 별로. 대신 얼음소녀는 좀 더운 데를 싫어하죠.
죽을 것 같아요.
에이씨.
죄송해요. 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
서버의 연결이 잠깐 끊겼습니다.
제가 좀 이게 죽을 뻔했거든요.
또 나갔다 와가지고
불 때문에.
또 렉이다. 좀 빨리 좀 가자. 이러다가 2시간 또 초과하겠다.
좀 있는 것 같아요. 당신의 핸드폰은 안 그러세요?
지금 너무 느리게 갑니다. 아이, 깜짝이야. 저기 뒤에 방금 귀신이 있었음. 잠깐만, 설정도 안 눌린다.
아니, 잠깐만. 어이, 됐다. 잠깐만.
저 진짜 많이 왔어요, 꽤.
아니, 3인칭 시점 꺼야 되는데. 아, 잠깐만.
저 많이 왔죠?
네, 잠깐.
여러분, 저 그 모래 그 문제 맞히는 거 있잖아요. 거기 지났어요.
잠깐만요. 저 잠깐 좀 나갔다 올게요. 잠깐.
네, 여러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
잠깐 게임으로 나가는데 오류가 있어서.
좀 렉이 좀 걸렸네요. 렉은 오류나 마찬가지죠?
왜요? 빠졌어요?
아니요, 죽을 뻔했어요. 이거 여기 어딘가요? 하, 저 여기 어딘지 모르겠네. 몇 개지 이거? 기억이 안 나는. 몇 개 문제가 뭐지?
이쪽 맨 끝에 저쪽인 것 같은데.
이거요?
네. 아, 왜 이러지?
카트가 없어요.
지금 인벤에 있잖아요, 지금.
어디요?
아이, 당신 인벤에.
아, 나 인벤에 왜 있었지?
월드의 연결이 끊겼어요, 저. 됐다.
저 죽을 것 같아요. 저 여기 되게 말려왔어요.
아, 여러분.